배는 항구의 아침을 깨우고 바다로 길을 잡습니다. 망망대해 드넓은 동해바다. 옷깃을 여미게 하던 세찬 바람의 기세가 꺾이고 파도가 잔잔해지면 바다에 새로운 계절이 찾아왔다는 뜻. 그 신호에 민감한 겨울 생선들이 자취를 감추고 제철을 맞은 녀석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냅니다. 경북 영덕 앞바다에도 겨울의 진객 대게가 물러가고 물가자미가 찾아왔습니다. 1년 내내 풍어가가 끊이지 않는 항구, 축산항을 들여다봅니다. 경상북도 영덕군. 9개 읍면 중 6곳이 청정바다와 인접한 이곳은 예로부터 풍부한 수산물의 고장으로 이름을 떨쳤는데요. 그 중에서도 영덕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녀석이 바로 이 대게입니다. 대게는 찬바람이 불어오는 11월부터 이듬해 5월까지 제철을 맞아 살이 꽉 찬 몸통과 다리를 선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최고로 꼽히는 것이 이 박달 대게입니다.
요거는 영덕대게 박달대게라 가지고 녹색 브랜드가 붙습니다. 영덕대게 중에 최상급 브랜드, 명품대게라 그래가지고 녹색 브랜드. 다리살, 가슴살, 내장까지 100% 꽉 찾는 거를 박달대게라 그러는데, 왜 박달대게냐면은 영덕대게 박달대게는 박달나무처럼 단단하다고 박달대게입니다. 그리고 내장살, 가슴살까지 100% 꽉 차가 박달나무처럼 단단하다고 박달대게고, 대게는 왜 되냐면은 대나무처럼 다리가 대나무처럼 짝짝 뻗었다고 대게라 그러는 겁니다.
천년의 역사를 품고 있는 영덕 대게. 그 역사가 처음 시작된 곳은 영덕의 작은 어촌 차유마을인데요. 고려시대 태조 왕건의 수라상에 차유마을의 대게가 진상됐다는 기록이 발견돼 원조 대게마을로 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덕에 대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블루로드를 따라가 보면 대게에 버금가는 녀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강구항에서 강구 뒤산으로 올라와 가지고 고불봉을 거쳐가 풍력발전단지, 거기서 풍력발전단지 경관을 보고 다시 해맞이 공원에 내려오면은 해맞이 공원 거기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거기서 바다와 육지와 정취를 느끼면서 다시 쉬었다가 출발하면은 축산항까지 오게 됩니다.
영덕의 아름다운 해안을 만끽할 수 있도록 조성된 블루로드. 그 중심에 영덕의 2대 어항 축산항이 자리합니다.
저 뒤편에 보이는 와우산입니다. 저게 누울와자, 소우자, 소가 누워있는 형상을 하고 있는 산이라서 축사, 산자, 축산이라고 명명이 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주 자연적으로 천년 요새항이다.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그러니까 1932년에서 33년 사이에 만들어진 항구인데, 어업 전진기지 항으로서 아주 선박이 태풍이나 이런 데서 묘하게도 잘 버틸 수 있도록 안전한 대피처라고 아주 훌륭한 자연적인 포구다고 그렇게 소문나 있습니다.
영덕을 들썩이게 하던 대게가 물러가고 더위가 찾아들면 축산항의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영덕이 대게로 유명세를 타기 전부터 효자 역할을 해오던 물가자미인데요. 녀석들은 사계절 내내 만나볼 수 있지만 이맘때 잡힌 것이 맛이 가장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게다가 영덕 근해에서 잡힌 물가자미는 더욱 싱싱하고 특별한 맛을 낸다고 하는데요. 그 생산량도 압도적입니다.
지금 축산항에서 잡히는 물량만 한 5톤에서 대략 6톤 가까이 정도 잡히고 있습니다. 지금 축산에서 지금 조업할 시기가 최고 적당하고 또 물가자미 나는 바다 해역이 축산 앞바다가 최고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축산에서 지금 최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철을 맞아 살이 통통하게 오른 물가자미 덕에 아낙들도 덩달아 바빠집니다.
이게 지금 바로 들어온
바로 금방 들어오는 게라 가지고 생도도 좋고 팔팔하고 다 저거 미주거리는 이래 해로 해가지고 이래 뭐가야 맛이 있고 빼채로 해가 뭐야 맛이 있고 맛있어요.
물가자미는 위판장뿐만 아니라 시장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맘때면 다른 생선들을 제치고 좌판의 상단을 차지하죠. 100% 자연산이기 때문에 내놓기만 하면 금방 동이 나는데 그 인기에 힘입어 매년 5월이면 물가자미 축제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이건 도다리, 이게 미주구리. 미주구리 지금 금방 들어왔어요. 금방요.
싱싱하겠네요.
예, 싱싱합니다. 예, 영덕 미주구리는 또 물도 맑고 또 적어도 신선도도 좋고 이 때문에 맛이 있어 이거요. 딴 데 거보다가요. 이거는 대진 앞바다 거라 가지고 축산 항구에서 오고 또 이 경정서도 오고 이거 이제 대진 앞바서도 오고 이래 오기 때문에 이게 신선도가 좋고.
5월부터 본격적으로 물가자미가 잡히기 시작하면 영덕 사람들은 3살 배기의 손도 빌린다라고 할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냅니다. 전국 각지에서 물가자미 맛을 보려는 사람들의 주문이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물가자미의 진짜 이름은 따로 있습니다.
동해안에서 부르는 물가자미, 미주구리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이름은 기름가자미입니다. 지금 기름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몸에 점액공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점액질이 나오고 만지면 좀 끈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막 기름가자미라는 실제적으로 참가자미라든지 문치가자미라는 어종에 비해서 이제 기름가자미 어획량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좀 이제 쉽게 부르기 위해서 물가자미라고 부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가자미는 지구상의 500여 종, 한반도 연안에 40여 종이 서식할 만큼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그렇다 보니 지역별로 부르는 이름이 제각각일 수밖에 없는데요. 기름가자미와 물가자미는 엄연히 다른 어종이지만 동해안에서는 물가자미로 불리고 있는 거죠.
기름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 지느러미와 꼬리 지느러미 부분이 검정색으로 이제 조금 뚜렷하게 표가 나고요. 실제적으로 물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채색 부분에 한 노란색 둥근 반점이 한 6개 정도 보이는 그게 물가자미가 되겠습니다.
항구의 하루가 시작되는 새벽 3시. 배는 어둠을 가르고 물가자미를 찾아 나섭니다.
물가자미는 저인망 그물로 잡아올리는데 자루 모양의 그물로 바다 밑바닥을 훑는 조업 방식입니다. 녀석들이 바다 밑바닥에 배를 깔고 엎드려 있기 때문이죠. 이 과정을 서너 차례 평균 10시간 동안 반복합니다.
물가잠은 이 저희망식으로 밖에 못 잡습니다. 그물 아니면은 유자망 아니면은 이제 저희들 같이 이제 저희망식으로 잡는 것밖에 없습니다. 바다 밑 뻘밭이기 때문에 그물을 지금 155m의 물 밑에 투망하여 1시간 정도 끌다가 양방하여 잡습니다.
모래나 뻘로 이루어진 바다에 서식하는 물가자미는 몸 길이가 20에서 40cm까지 자라는 냉수성 어종인데요. 동해안에서는 주로 평균 200m 수심에 서식하고 있어 그물을 내리고 올리는 데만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일명 쌍끌이 그물이라고도 불리는 저인망 그물 속에는 물가자미 외에도 바다 밑바닥에 서식하는 다양한 어종이 올라옵니다. 양태와 넙치는 물론 꽃게까지. 동해안의 웬만한 어종은 다 만나볼 수 있죠.
이거는 이제 저희망식이라 가지고 바다 밑에 있는 거는 다 듭니다. 뭐 물가잠, 뭐 발문어, 뭐 청어, 하여튼 바다 밑 바닥에 있는 고기는 다 듭니다.
그물을 올릴 때마다 발 디딜 틈 없이 가득 차는 갑판 위. 때문에 바로바로 선별 작업을 해야만 하는데요. 물가자미만 따로 골라내랴, 크기별로 선별하랴, 결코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특히 물가자미는 크기별로 먹는 방법이 달라 더욱 꼼꼼하게 선별해야 합니다.
요거 대, 요거 중, 요거 소, 크는 거는 찢어 먹고, 이제 요런 거는 제사 지낼 때 전 부치고, 이제 요거는 이제 회로 이제 회상 그래가지고 팔고, 뭐 이거는 뭐 잡냄새 나고 그게 없다, 그냥 땅고기 맺더라. 이거는 언제라도 놔놔도 이거는 항상 먹을 수 있어, 이게. 땅고기 나오면 기름이 생겨가지고 못 먹는다, 이게.
그물을 내리고 올리고 또 선별하고 쉴 새 없이 반복되는 고된 작업에 어부들은 끼니를 거르기 일쑤. 때문에 한 사람이 물가자미로 회를 떠놓으면 각자 자투리 시간에 짬짬이 허기를 달랩니다. 그마저도 물회로 만들어 후루룩 마셔버리곤 하죠.
뱃사람들 예, 해먹는 식으로 요렇게 해서 이제 자기 취향에 맞춰서 초장으로 고물에서 잡숫고 싶으면 잡숫고, 이제 물회로 해 드시고 싶으면은 여기에 이제 고추장하고 넣고서.
끼니도 제대로 챙길 수 없는 힘든 작업이지만 만선의 풍요로움으로 몸과 마음을 달래봅니다. 물가자미는 비린내가 적고 담백한 맛을 내 대부분 회나 물회로 즐기지만 꾸덕하게 말려 먹기도 합니다. 별다른 손질 없이 해풍에 3, 4일 정도 말린 물가자미는 찜이나 조림, 구이 등으로 사용하죠.
생거는 회로 먹으니까요. 모든 회 맛이 생거 그렇잖아요. 또 생물 맛이 또 단맛이 나고요. 이 마른 거는 또 마른 것대로 딱딱한 맛을 또 즐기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래요. 환자들한테 병원 가면 이 뼈 다친 사람들요, 빨리 이어져갖고 진 나갖고 뼈에 칼슘이 많다고 그래갖고 병원에서 뼈 다친 사람들을 일주일에 한 몇 번씩 줘요.
물가자미는 맛만큼이나 알찬 영양을 품고 있는데요. 뼈째 먹는 특성상 풍부한 칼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말린 물가자미만큼 오랜 세월 영덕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물가자미 식혜.
여기는 경상도는 이제 식혜가 그냥 식혜가 아니고 밥 식혜, 밥 식혜. 생선하고 이제 고기 생선하고 이제 고춧가루하고 밥하고 이래 들어간다고 이제 밥 식혜, 밥 반찬을 먹는 거라고 이제 밥 식혜라.
물가자미 밥식혜는 영덕 사람들에게 전라도의 홍어 같은 존재인데요. 각종 대소사에 빠지지 않고 올라가는 음식입니다.
밥식혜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물가자미와 고두밥을 엿기름에 버무려야 하는데, 엿기름은 발효의 역할도 하지만 물가자미 살을 쫄깃하게 하고 뼈도 부드럽게 해줍니다. 삭힌 고두밥과 물가자미에 각종 야채를 넣고 고춧가루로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
간이 잘 됐습니까?
간에는 맞고, 안주가 안 사거나디 좀 텁텁한 기가 있잖아. 텁텁한 기가 있고 단맛도 더 많고, 조금 사과야 새콤해져야 단맛도 적거든.
밥식혜 특유의 매콤하고 새콤달콤한 맛을 가지려면 겨울에는 일주일, 여름에는 사흘 정도 항아리에서 숙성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발효시켜 저장성을 높인다는 점에서 동해의 식혜는 서해 젓갈과 통하는 점이 많죠.
옛날에 뭐 어른들 이거 참 이게 하는 게 하도 힘들고 살이 없고 기럽다 보니까 이걸 조금씩 해놓으면 참 귀한 손님이 오면 드리고, 집에도 참 귀한 아들이 오게나 이러면은 이걸 하게 되면 이제 뭐 참 얻어먹는 게 하도 기럽다 보니까 한 그릇만 하면, 한 숟가락만 하면 밥 한 그릇 뚝딱 이거를 다 먹는다고 그래 얘기하대 어른들이. <laughs>
푸른 낙원을 간직한 해오름의 고장 영덕. 그곳에는 물가자미가 제철을 맞아 기름지고 고소한 맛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대게가 임금님의 수라상에 오를 때 영덕 사람들의 상에 올라 끼니를 해결해주고 각종 대소사에도 빠지지 않았던 진정한 영덕의 생선. 오늘도 축산항은 물가자미로 들썩입니다.